전국 보디빌더들이 자신의 기량을 마음껏 발휘하는 축제의 장이죠. 제1회 양주시장기 보디빌딩 피트니스 챔피언십 대회가 개최됐습니다. 200여 명의 전국 보디빌더 선수들이 참여한 가운데 경기섬유종합지원센터에서 제1회 양주시장기 보디빌딩 피트니스 챔피언십 대회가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김대순 부시장, 정성호 국회의원, 이희창 시 의장 및 내빈들이 참석해 보디빌딩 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축하했는데요. 양주시 체육회가 주최하고 양주시 보디빌딩 협회가 주관한 이번 대회는 보디빌딩, 핏모델, 스포츠 모델, 피지크 등 총 7가지의 부문으로 나누어 진행됐습니다. 참가자들은 신나는 음악과 화려한 조명에 맞춰 그간 열심히 운동해서 준비한 명품 몸매를 퍼포먼스와 함께 선보였습니다. 여성 참가자들의 활약도 돋보였는데요. 비키니 피트니스를 통해 그동안에 숨겨두었던 완벽한 몸을 마음껏 뽐냈습니다. 철저한 자기관리를 통해 건강하고 아름다운 미를 선보였던 이번 대회를 계기로 보디빌딩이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 양주시의 생활체육으로 자리 잡길 기대합니다.